그러면 그 다음번에는 구체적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오답의 역설 266쪽에 있는 문제를 제가 한번 바탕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일단 보시면 보기에 제시되어 있는 명사들이 전부 다, 아, 죄송합니다. 보기에 있는 단어들이 전부, 표현들이 전부 다 접속사들이에요. 근데 일단 해당 없는 것은 뭐냐면 D번이에요. 기본적으로 that이라는 접속사는 전치사의 뒤에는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In that이라는 표현이 있긴 있어요. 뭐뭐라는 점에서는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쓰이는 경우에는 보통 문장의 끝자리에 붙고, 즉 주어 동사가 제시된 문장의 끝에 가서 in that 같은 표현이 여기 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주어 다음에 곧바로 in that이 삽입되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D번은 일단 원천적으로 제거해 주시고, 자, 그러면 두 번째는요. 네 개의 보기 중에서 꼭 A, B, C, D 순서대로 보실 필요는 없어요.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놈부터 일단 잡아 족치시면 됩니다. 자, C번에서 먼저 볼까요? in과 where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where가 전치사 뒤에 와 있거든요. Where가 전치사의 뒤에 오는 경우, 즉 명사의 자리에 오는 경우는 영어에서 두 가지 유형밖에 없어요. 첫째는 이 앞에 선행사가 생략된 관계부사일 때. 근데 지금은 이 center라는 명사가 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행사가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에 where를 관계부사로 볼 수는 없어요. 두 번째는 where가 의문부사일 때 의문사가 이끄는 절은 모두 다 명사절이기 때문에 where 절이 전치사 뒤에 오는 경우라면 일단 의문사절로 이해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의문사절이라는 건 말 그대로 장소에 대한 정보를 요구하는 질문이거든요. 그렇다면 앞에 장소가 나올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장소에 대한 정보가 있다는 점에서 이 장소에 대한 의문점을 가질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C번도 관계사로도 의문사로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럼 남는 것은, 참 오늘 이 강의 주제가 결국 which와 전치사 which로 이미 제목을 달았기 때문에 너무 뻔한 결론을 내리는 것 같은데요. 자, 확인해 볼까요? 명사냐, 명사 아니냐 이렇게 보시죠. 다음 문장 봅니다. Company라는 명사가 있고요. 동사 앞에 있으니까. 두 번째, 동사 다음에 역시 관사를 통해서 anniversary 명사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요. 그럼 결국 명사의 자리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in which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16번 들어갑니다. 자, 이 문제도 이제 보시면 일단 보기가 A번은 그냥 대명사고요. 그 다음에 B번, C번, D번은 접속사와 대명사가 결합된 형태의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는 접속사가 필요하냐, 필요 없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문장에 있는 동사들이 확인해 보시면 일단은 are ranked 수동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will 조동사 다음에 receive 동사가 또 있습니다. 그 다음 지금 문장에서 동사가 두 개가 제시되어 있는데 이걸 연결해 줄 접속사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A번은 해당이 없습니다. 그럼 남는 것은 B번, C번, D번 세 개가 남는데요. 일단 어울리지 않는 거는 B번입니다. Who는 주어기 때문에 뒤에는 반드시 동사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sales figures라는 명사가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즉 이 명사가 are라는 동사의 주어란 얘기죠. 그래서 이미 주어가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who라는 주어가 또 제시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거입니다. 자, 그럼 남는 것이 이제 who하고 whose, whom과 whose인데요. Whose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유격이고 whom은 목적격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만 명사냐 아니냐는 관점으로 접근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문법책을 통해서 또 여러분께서 어떤 문법적인 개념이나 원칙, 규칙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습득하고 계셨어도 막상 문제를 통해서 보는 것은 또 다른 문제를, 다른 관점이 돼요. 왜냐하면 이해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지식을 우리 몸속으로 받아들이는 인풋 과정이지만 문제를 풀거나 표현을 한다는 것은 그것을 활용하는 아웃풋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지식의 습득과 활용이라는 것은 서로 방향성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기억한 대로 말이 그대로 금방금방 잘 나오지 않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문제를 쉽게 푸는 요령이 아니라 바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그 활용 방향과는 상관없이 그것이 편차가 없이 균등하게 지식이 밸런스를 잡기 위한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whose와 whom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명사냐 아니냐라는 관점을 적용하지 않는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게 돼요. whose가 맞는지를 확인해보고 whom이 맞는지를 또 확인해보고 결국 두 번을 확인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둘을 구별하는 하나의 기준을 적용하면 한 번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일단은 정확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 통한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영어뿐만이 아니라 한국 교육의 문제점 중에 하나는 저는 늘 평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라고 봐요. 그럼 공부가 전혀 즐겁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 교육제도를 문제점을 인식하는 것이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공감대가 점점 확산이 되어야 될 텐데 그때 그러기까지는 일단은 우리가 문제로 상처 입은 것은 문제로 상처를 치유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코 여러분들이 뭔가 지식이 부족하거나 능력이 부족해서 문제를 틀리는 게 아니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말씀드릴게요. 보통 whose하고 whom을 구별할 때 막연하게 접근하게 되면 문법을 적용하자면 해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행사를 확인해 보고 선행사와 뒤에 나오는 명사 간의 의미 관계를 자, 이 둘의 관계는 해석을 해보면 소유 관계가 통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 관점에서, 이 방법에서 잠재되어 있는 가장 큰 위험 요소는 뭐냐면 해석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해석이 되려면 단어를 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단어를 모르는 분들은 어떨까요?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를 모르세요? 이렇게 질문 드리면 대답하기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모른다는 것은 그 상황을 접해봐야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단어는 늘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인정하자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는 거죠. 그렇다면 제 방법은 이겁니다. whose는 형용사라는 거예요. 명사가 아닙니다. 반면에 whom은 명사예요. 게다가 얘는 목적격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문장의 주어는 당연히 있는 것이고 목적어가 필요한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확인해 보면 뒤에는 아까 확인했듯이 수동태입니다. 수동태라면 뒤에 목적어가 없는 구조가 되겠죠? 목적어가 원래가 없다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것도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whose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석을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문장 구조가 그렇기 때문에 해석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영어 문장은 보고 우리말로 이해하는 것이 독해라고 합니다. 자, 토익 유형의 문제들을 보여드렸는데 그렇다면 이번에는 수능 유형의 문제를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2009년에 출제되었던, 아, 죄송합니다. 요건 6월달이고 요건 9월입니다. 요거 출제 월수가 잘못됐네요. 어쨌든 2009년에 출제되었던 문제들 두 문제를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문제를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최근 문제는 이제 저작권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2009년하고, 아, 죄송합니다.
2010년 6월이에요. 2010년 6, 각각 6월 평가원에서 출제됐던 문법 문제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where, what 두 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명사가 아니고 이것은 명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럼 다음 문장에서 the tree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getting 동사 다음에 it 목적어도 있습니다. 주어도 목적어도 다 있다. 즉 명사가 필요 없는 자리다. 정답은 where가 되는 것이고요. 자, 2010년 6월 문제 여기에서는 what과 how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역시 각각 명사냐 명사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역시 확인해 봅니다. 뒤에 보시면 held라는 동사가 있고요. 그 앞에 주어 the man이 있고요. 그 다음에 chopsticks 목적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도 목적어도 모두 제시해야 되어 있습니다. 명사가 더 이상은 필요가 없지요. 그래서 정답은 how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명사냐 아니냐라는 관점이 오늘은 두 번째로 의문사와 관계사를 통해서 어떻게 확장되는지를 보여드렸습니다. 복습 열심히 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부탁드립니다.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